인도 출신 방송인 럭키, 사십칠 아비셰크 굽타가 오는 구월 이십팔일 결혼한다. 십오일 럭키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웨딩 사진을 올린 후 오는 구월 이십팔일 부부로서 새로운 여정을 함께하려 한다 라고 결혼을 발표했다. 럭키는 가야의 수로왕과 아유타국 허왕옥 공주가 서로의 문화를 품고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갔듯 저희 부부도 인도와 한국의 이야기를 함께 써내려가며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살아가겠다 라고 소감을 전했다. 럭키의 예비 신부는 한국인으로 두 사람은 구월 이십팔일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특히 예비 신부는 현재 임신 중이라는 소식도 함께 전해져 눈길을 끌었다. 한편 럭키는 천구백구십육 년 한국으로 와 여행 가이드로 활동했다. 이후 코미디 프로그램의 엑스트라를 거쳐 에스비에스 야인시대에서 미군 소령 워테커 역을 맡아 얼굴을 알렸다. 특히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비정상회담의 인도 대표로 출연해 남다른 입담으로 큰 사랑을 받았다.